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 시장에서 헤매는 여러분들에게 호롱불이 되어줄 코인 전문 트레이더 호롱선생입니다. 네, 오늘은요, 저희 플라즈마 함께 보도록 할 건데요. 플라즈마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종목입니다. 자, 상장과 동시에 주목을 받는가 싶더니요, 어느 정도 지금은 안정이 되는 것 같은데요. 자, 아직입니다. 자, 플라즈마 지금 현재 1797원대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자, 이런 상황 속에서 많은 분들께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할지 고민을 하고 계실 거예요. 자, 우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제가 최근 재단 쪽에 플라즈마에 대한 재단의 정보를 하나 입수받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미리미리 저와 함께 플라즈마 저점 잡아두시라 라는 말씀 드리고 싶은데요. 왜냐면요, 조만간 플라즈마의 주가가 무섭게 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함께 미리미리 준비하셔라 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는 정보가 뭐냐라고 한다면요, 최근 재단 쪽에서요, 플라즈마에 대한 lockup 이벤트를 공개했습니다. 자, lockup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lockup은요, 말 그대로 락, 걸어 잠그는 겁니다. 일정 기간 동안에 코인을 팔거나 출금하지 못하도록 잠가두는 것을 말하는데요. 그렇게 돼서 가격을 안정시키거나 물량을 조절하는 등 다양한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lockup을 일부러 진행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때 lockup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lockup일 이후로 어떻게 가격이 변동되는지, 그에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서 어떻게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잖아요. 제가 이 점에 집중을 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우선 lockup일 이후로요, 한꺼번에 매도 물량으로 던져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요, 재단 쪽이 가지고 있던 물량이 한꺼번에 매도 물량으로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당연히 주가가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저희 이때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요, 재단 쪽에서도 원하는 매도가라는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을 차츰차츰 끌어올려서 최대한 고점을 찍도록 만듭니다. 그렇게 돼서 이 기간 동안에는요, 못해도 300%, 최대 7000%까지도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오를 수 있는 역대급 이벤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 종목만 그런 게 아니에요. 자, 솔레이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로 올라갈 땐 어떻죠? 자, 계단식으로 올라갑니다. 하지만 내려가는 건요, 그냥 내다 꽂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게 바로 매수가보다도 어떻게 보면 매도가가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일 매도가를 모르고 진입을 한다라고 한다면요, 자, 사람이요, 욕심을 부리게 되면서 계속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홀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다가 주가가 이렇게 갑자기 폭락을 하게 되면 크게 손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도가를 갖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한다는 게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그래서 XRP 기본 차트를 보시면요. 그 전에도 lockup 일정에 맞춰서 크게 물가가 상승하고 폭락했던 정황들이 있었습니다. 자, 지금도 역시나 이 lockup 일정에 따라서 주가 상승이 진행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상승률에 따라서 달라지는 이유가 바로 물량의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물량을 확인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고요. 이번에 풀리는 물량이 역대급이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할 수 있었다는 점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lockup 일정에 맞춰서 대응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히 lockup 일정과 물량 그리고 재단의 목표가 이렇게 세 가지 알고 여러분들이 대응하셔야 합니다. 자, 아직도 이 정보를 모르시는 분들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모두 다 알려드릴 건데, 자, 제가 누굽니까? 지금 이때까지 이런 식으로 하루도 빠지지 않고 초창기부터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진행하고 있는 전문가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 재단의 목표가까지 자연스럽게 입수받을 수 있었습니다. 자, 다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정보를 알려드리기가 조금 어려운 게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더니 다른 유튜버 분들이 이걸 가지고 금전을 요구하셨어요. 자, 그래서 제 구독자분들이 피해를 본 경우가 있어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개인 번호를 오픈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010-5532-4278 이 번호로요. 간단하게 호롱이라고 보내주시면요. lockup 해제 일정 그리고 매도가, 매수가 정리해서 자료로 공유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저는요. 다른 유튜버들과 다르게 절대 금전적인 요구 없고요. 당연히 가입 권유 없습니다. 당연히 100% 무료로 이 정보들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말고 편안하게 요청해 주시면 되고요. 대신 저한테 무료로 도움 받으시는 대신에 제가 앞으로 영상 열심히 찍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이번에 비트코인의 가격이요, 11만 6천 달러라는 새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자, 이게요, 트럼프의 암호화 정책 덕분이라고 하는데요. 자, 사실 전문가들은요, 그리고 세력들은요, 절대 이 안에 숨겨진 정보를요, 공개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뉴스나 기사 백날 쳐다보고 있다라고 해서 진짜 정보 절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자, 지금 기사 보시는 것처럼요, 밈코인, 알트코인 관련해서 여기는 떨어졌다, 저기는 폭락했다, 폭등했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뭐가 맞는 말인지 판단조차 되지 않는 겁니다. 자, 그런데요, 트럼프 일가는요, 1,700억의 손실인데도요, 알트코인에 베팅을 했다라고 하고요. 모르긴 몰라도 확실한 건요, 기사 뒤에 숨겨진 사실들이 정말 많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이전에요, 트럼프 당선 유력 시점에서 코인 시장 공략법 알려드리면서 트럼프 밈코인 찌라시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자, 트럼프 와이프 멜라니아가 밈코인으로 나오고 상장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트럼프 코인이 올랐으니 와이프도 한번 보자, 상장될 것 같다라고 했었죠. 자, 저한테 문자 주셨던 분들요, 누구보다 빠르게 이 내용들 모두 받아보셨습니다. 자, 근데 어떻게 됐죠? 바이비트에 상장되자마자 폭발적인 상승으로요, 거의 2만% 가까이 상승했고요. 최고가 13.73달러까지도 올랐었습니다. 자, 그때 저한테 연락 주셨던 분들 모두 수익 보셨던 거 기억납니다. 자, 이제는요, 여러분, 정보가 권력이 된 시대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코인은요, 정보가 생명입니다. 자, 그래서 이 진짜 정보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010-5532-4278로요, 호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방에서 함께 하시는 건 100% 무료입니다. 금전적인 요구, 가입 권유 절대 하지 않으니까요. 부담 갖지 말고 편안하게 연락주세요. 자, 이 방에 들어오시면요, 제가 인생 역전 코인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리니까 이 방에서 함께 하시면서 정보들 얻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인생 역전 코인으로 여러분들 크게 수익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